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어떤 사람들이 성전의 웅장함과 아름다움을 두고 감탄하며 자랑스럽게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이 성전이 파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에 대하여 이처럼 자랑스럽게 이야기한 사람들에 대하여 마태와 마가는 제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보시는 이 성전은 이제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성전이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교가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변질시켰고 회칠한 무덤처럼 외식이 넘쳐나고 있었기에 그 아름다움이 기억이 나지 않을 만큼 철저하게 파괴될 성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처소를 성막으로 세우실 만큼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셨고 자신의 집을 화려하게 짓는 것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 가운데 임재하기를 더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성전 건물을 화려하게 꾸미는데 더 관심을 두고 자랑스러워하며 이 건물을 짓는 일에 가난한 과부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으로 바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처소이자 임재의 상징이 성전이 그와 같은 외식과 탐욕의 상징이 되기를 결코 원치 않으셨기에 하나님은 성전을 파괴시켜 버리시고자 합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 중심의 신앙으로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유대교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인 동시에 새로운 시대를 여시는 사건입니다. 성전 파괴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은 깜짝 놀라서 그때와 징조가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마태복음을 보면 제자들은 종말에 성전 파괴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성전 파괴가 언제 일어날지 묻는 것이 곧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있을 일로 보았기에 종말에 있을 징조가 무엇인지를 질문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때와 관련하여 거짓 징조들이 먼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끝이 온 것처럼 미혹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제자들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그리스도라고 말함으로 마치 종말을 피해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것처럼 유혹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들의 말을 듣고 따라가서는 안 된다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듣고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것들은 전조현상이지만 당장 끝은 아니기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끝이 오기 위해서 먼저 일어날 일에 불과하니 요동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루살렘 멸망 때에 있을 구체적인 징조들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으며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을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이것이 재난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반적인 사건 외에도 더 확실한 징조가 있습니다. 그때는 예수님 때문에 제자들이 박해를 받고 회당과 옥에 넘겨지며 임금과 정부 당국에 끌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이런 상황을 직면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예수님은 이런 일이 도리어 제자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핍박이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의 권력자들 앞에 섰을 때 어떻게 변론하게 될지 미리 고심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가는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라고 하면서 성령께서 그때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가르쳐 주신다고 말합니다. 셋째로 제자들을 넘겨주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닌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으로서 그들이 너희를 넘겨주어 제자 중에 일부가 죽을 것이며 그들 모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 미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배신의 고통을 겪을 것을 미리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서 배신을 겪는 아픔을 경험하였던 것처럼 제자들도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해서 일부는 죽음으로 미움을 받는 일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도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제자들의 운명을 결정하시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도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핍박도 받고 순교도 경험하지만 마치 그들이 제자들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시기 때문에 제자들은 이 사실에 근거해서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의 머리털은 상하기도 하고 목숨을 잃기도 하겠지만 그의 영혼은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지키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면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 파괴가 마치 종말에 있을 사건처럼 묘사되고 있어서 헷갈립니다.
이것은 예루살렘 멸망 때에 있을 재앙과 징조들이 마지막 때에 있을 사건의 예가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이중적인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를 바라보지만 2차적으로는 혹은 멀리까지는 종말까지 바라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전 파괴 시 혹은 종말에 여러 가지 재앙과 재난을 제자들이 직면할 것이며 특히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 고난과 핍박을 반드시 받을 것이라고 미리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와 같은 일이 전혀 일어나지 않도록 해주시거나 혹은 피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는 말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도 그와 같은 박해를 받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며 사람들에게 넘겨져서 로마 당국자들의 손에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무슨 뜻으로 하시는 말씀일까요? 우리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런 고난과 박해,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함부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죽는다면 그것은 이방 임금들의 권력과 뜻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자들의 운명을 지고 계시는 것이지 세상이 우리의 운명을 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고 항상 복음을 전하며 성령이 주시는 말씀에 따라 전하는 일에만 힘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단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일까요? 아닙니다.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가정을 이끌어가고 직장을 다닐 때, 공부를 할 때 우리는 마치 나의 공부가 나의 운명을 결정짓고 내 직장이 내 미래를 좌우하며 내 배우자가 나의 방향을 쥐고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실과 너무 쉽게 타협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삶을 결정짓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총독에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에 겉으로 보면 그들이 바울의 운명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바울은 죽지 않고 유대인의 암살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므로 결국에는 로마로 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되어가는 일들에 대하여 지나치게 민감하고 지나치게 두려워하고 그 결과 때문에 내 삶이 달라질 것으로 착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렇게 믿으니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여긴다면 오늘 우리는 담대할 뿐만 아니라 도리어 그 일이 그때가 복음을 전하는 기회가 되는 것처럼 새로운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는 사건이 되도록 기도하며 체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사는 자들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사는 자들로 자기를 세워가며 잠시 동안 가정과 교회와 직장 생활하는 천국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예루살렘 성전이 왜 파괴되는지를 다시 한번 묵상함으로 우리의 신앙이 탐욕과 외식, 형식적 신앙으로 치장된 성전은 아닌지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파괴하실 수밖에 없는 거짓 신앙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을 늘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고난과 재앙을 피할 길이 있는 것처럼 떠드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그리스도의 거짓말에 미혹받지 않게 하옵소서. 거짓된 평안에 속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운명은 하나님이 결정하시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하게 헤쳐나가게 하시며 세상에 어떤 위협을 받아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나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을 반드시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육신은 죽일지라도 영혼을 죽일 수 없는 자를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영혼까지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성도가 되므로 이제는 세상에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돈 몇 푼 때문에, 사람들의 평가와 칭찬 때문에 매달려서 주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결정이나 행동이 있습니까? 오늘 그 부분을 극복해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